어, 형 큰 거 하나 걸었는데요? 아, 뭐야. 나도.
오. 어, 큰 거 나왔어요. 커요. 안면도 연육교 붕장어 낚시를 하기 위해서 가고 있어요. 좀 늦었네. 항상 늦어요. <laughs> 아, 연육교로 출발하고 있습니다. 안면 연육교로. 요, 요즘 좀 굵은 붕장어들이 나온다고 그래서 안면도 연육교로 붕장어 낚시 출발하고 있습니다. 제가 안면도 연육교에 도착을 했습니다. 도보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. 한참 가라고 해야 되겠어요. 연육교 구다리, 구다리 밑으로 갑니다. 구다리. 오우. 오늘 물때가 두물인데 열두 시 만조인데 좀 썰물, 여기가 썰물때가 좀 낚시하기도 편하고 썰물때 좀 나오는 것 같은데 오늘 물때가 또 안 맞았어요. 물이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. 썰물을 봐야 좋은데 이미 들어오고 있어요. <laughs> 현재 시각이 한 일곱 시 반 정도 됐습니다. 아우, 걸어왔더니 추울 줄 알고 좀 단단히 입고 왔더니 덥네요. 야, 갯바위 원투는 작년에 한번 해보고 좀 처음 하는 것 같아요.
낚시를 즐기시는 여러분은 모두가 프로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아시아프로티비 지에프입니다. 오늘은 안면도 연육교로 어, 붕장어 낚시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왔는데요. <laughs> 항상 올 때마다 늦습니다. 일 끝나고 오기 때문에. 지금 오늘 물때가 두 물인데 열두 시 만조예요. 원래 썰물때가 더 잘 되는데 오늘은 물에서 조류가 약해서 어, 낚시하기는 좀 편한 것 같아요. 좀 물발이 센 곳인데 오늘 두물때라 낚시를 할 만해요. 낚싯대는 에, 슈퍼캐스터 어, 사오공짜리 하나, 그리고 바낙스 것도 사오공짜리 이렇게 하나 두 대로 해서 어, 릴은 오천 번, 그리고 원줄은 합사 삼 호, 그리고 목줄은 그, 어, 천평채비로 해서 이렇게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채비는 오십 센티미터 정도에 이렇게 천평을 두 개를 이렇게 됐고요. 이렇게 바늘은 좀 길게, 그리고 봉돌은 삼십 호, 삼십 호에서 물이 더 들어와서 물발이 세면 한 사십 호 정도 해서 이렇게 한번 낚시를 해볼 거예요. 자, 이렇게 천평 채비로 해서 할 겁니다. 원래 한 바늘만 달아도 돼요. 원래 두 바늘 달면 막 채비가 엉키는 경우가 있어서 위에 바늘은 끊어내고 낚시를 해도 좋은 것 같아요. 오늘 미끼는 갯지렁이를, 이게 갯지렁이가 백 그램이면 소금 이백 그램으로 해서 이게 절여서 수분을 좀 빼갖고 왔어요. 바닥에 뭐 휴지나 아니면 뭐 티슈 종류를 깔고 수분을 쫙 흡수하게 한 상태에서 이렇게 좀 탄력이 좋죠. 질기죠. 이렇게 오래 오래 붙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했어요. 뭐 첫 캐스팅 해보겠습니다. 자, 오늘 대상 어종이 붕장어인데 과연 붕장어가 나와줄지 조금 기대가 되긴 합니다. <laughs> 질기네요. 소금에 절여놨더니 질겨요. 엄청. 어따 멀리 간다. 살짝 던졌는데도 멀리 가네요.
물때 가면서 가면서 저 밑에 내려갈 건데 들어가서 저기
감을 못 잡겠다.
살짝 들어가지고 들어가고 살짝 풀어봐요. 그러면은 위에서 뜯어서 하나씩 뺐어요.
어우, 너무 묵직한데. 조류 받아가지고, 조류를 받아가지고, 아이고, 뭐, 너무 떠밀려가.
재밌어.
아유.
놀래미예요?
뭐야, 이거 땡기는.
얘는, 아, 네, 아주 얘 때문에 미치겠다. 이런 놈이 그래요, 지금 계속. <laughs> 힘들게 감았는데. 아, 치어들어요, 깜팽이. 야, 봐봐, 괜찮냐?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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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봐봐, 안 보여.
이거, 여기.
조명 때문에. 앞, 앞으로 가서 던져야겠네.
진짜 조심해야 돼, 형님.
어.
앞으로 끌리다 앞으로 떨어져 버리는 게 계속
아이씨, 안 가지.
이게, 하는 게 좋아요.
어우, 야. 어, 왔다. 왔지? 입질이지?
네, 입질 왔어요, 입질.
야, 이렇게 나와봐. 지금 채야 잡힌겨?
아, 자.
입질 왔는데, 그지? 허더마로. 어? 한다.
예, 입질 맞아요.
채야?
쬐까락 하나, 쬐까락 하나 걸렸나 본데?
에이씨, 채까?
해야죠.
에이, 또 조그만 거 붙은 거 아니야? 아니, 팽, 팽팽해지긴 했는데. 아이, 몰라, 제발. 오, 요! 오. 가벼운데? <laughs>
아, 빨리 감아야 돼. 아, 형, 형도 왼, 왼손으로 하시는구나.
응. 야, 이 나한테 비치지 마. 헷갈려. 빠질라. 멀리 던졌구만. 뭐야, 이거? 야, 힘들다, 힘들어. <laughs> 아, 붕장한 줄 알았어요. 안 하고인 줄 알았더니 깜팽이 나왔습니다. 깜팽이. 야, 이게 너무 힘들다. 야, 이거 잡으려고. 아이고. 야, 안 하고 하나 붙었어요. 이야, 좋다. 맞아. 안 하고 나왔네요. 쓸만한 거 하나 나왔어요. 오, 좋다. 좋은데. 이야. 어. 뭐야, 두 마리 물은 거요? 한 바늘에?
몰라.
어, 야, 뭐야, 한 바늘에?
예, 아니요.
이야, 두 마리 나왔어요. 두 마리. 됐어, 오케이.
아, 여기 자리가 원투 자리네, 완전히. 뒤에 어떻게 이렇게 다 까놨대요. 자, 던질게요.
왜
이제 또 좌타로 갑니다.
들어오고 있어요.
더 들어와야 돼.
입질인데, 이거?
어, 물결 바뀌었어요, 형?
아니, 계속 오른쪽으로 흘러.
아, 여기.
했는데.
어, 좀 더 들어와야 돼요, 아마.
야, 이거 좀. 어우, 야, 장난 아니야. 맥갈물 흘러가듯이 흘러간다.
지금 여기 형님.
이야, 장난 아니다, 야.
앞에까지 목까지 형니까.
<laughs> 이게 힘 받는 게, 힘 받는 게 대단이야. 아이고, 또 어디 뭐 걸렸나 보다.
그지? 이 앞쪽으로 형님, 흘러가면서.
어, 형 큰 거 하나 걸었는데요? 아, 뭐야, 나도.
어이씨, 딸려오는데?
어, 아, 제 거랑 걸, 걸었나봐요.
뭐야?
아,
제가, 아유, 선생님, 선생님.
가봤어. 아니야, 나는 뭐 물은 거 같아.
예, 그니까요. 저는 제 거, 아니, 제 거까지 끌고 오고 있어가지고.
아, 니가 저 한 사람이 저를 풀어줘야지.
이야, 이씨.
제 거 걸려 있어가지고.
아니야, 그것도, 그게 아니고 딸려온다니까?
잠깐만. 아, 좀, 좀,
아니, 저, 저, 아, 저, 아니, 저 이쪽으로
좀 감아, 좀 감아, 감.
어우, 야, 이거 뭐냐?
넘어가면 돼요. 뭐, 뭐, 예, 뭐 물었어요.
넘어가면 돼? 어.
어, 근데 이게, 야, 씨.
예? 예, 뭐 물었다니까요? 제가 약간 챌 때 보니까 개들들들 떨려.
아, 야, 이씨. 감은 거 아니야, 어디?
예, 기다려야 돼.
아, 딸려왔었는데.
예.
나, 딸려오다, 얘가 또, 더, 더, 더 걸렸구나.
아, 큰 거 같은데.
그, 놔둬야죠, 살짝.
야, 놔볼까?
저 풀어놓고 나중에.
풀어주고 놔둬야죠.
아이씨. 야, 딸려왔었어, 계속.
아,
아,
아니, 어떻게, 근데 이렇게 걸리죠? 저 엄청 묻었는데?
야. 어우, 엄청난데? 아이씨. 아이, 빠졌나 보다. 야,
예. 그렇긴 한데, 엄청 묻었는데, 어떻게,
야, 묵직하게 계속 올라왔었는데. 바늘 터졌어.
야, 가운데 걸리는 게 더 써야겠네.
야.
어, 또 걸려요. 어, 좀 앞에 가서 던지지 마, 형님.
됐어. 걸리는 거 같는데? 쫙 풀어줘.
제가 풀어주면 안 돼.
안 풀어?
이제 빨리 가면 돼.
자연스럽게. 씨, 길인지 뭔지 감을 못 잡겠다.
내가 살짝 들어가지고 들어가고 살짝 풀어봐요. 그러면은.
위에서 뜯어서 하나씩 뺐어요.
어우, 너무 묵직한데, 조류 받아가지고.
이게 다 빼.
아이고, 뭐, 너무 떠밀려가.
아유, 이씨.
놀래미예요?
뭐냐, 이거 땡기는데?
이런 놈이 그래요, 지금 계속. <laughs> 힘들게 감았는데. 야, 이게 나만, 나만 깜팽이네. <laughs>
오,
어, 야, 제일 좋다, 야. 제일, 제일 큰 거 잡았다.
야, 호서 봐.
어, 뭐야, 우럭 있네.
야, 큰.
우리 거 있어.
어, 쌍거리로 나왔어요, 쌍거리로.
아하, 쌍거리로 그냥.
야, 시잘 좋습니다.
<laughs>
좋은 거 나왔어요. 이야, 오유, 씨, 야, 진짜 좋다.
야, 어우, 어우,
어, 축하, 축하.
어우.
야, 좋다.
<laughs> 칠천 번인데도, 어우, 이거 물살이 세니까.
이야. 오늘 물때가 두물인데요. 안면도 연육교 와서 붕장어 낚시를 해봤는데요. 같이 온 아우들은 그래도 한두 수씩 잡았는데 <laughs> 저는 어, 좀 운이 없게도 좀 깜탱이 우럭 치어죠. 우럭 새끼들만 몇 수 하고, 그러면 지금 조류가 좀 세, 많이 세서 입질을 뭐 전혀 받을 수가 없어요. 뭐 그 채비가 막 이렇게 떠 있는 그런 상태라서 아마 이거 썰물이 나서 물이 좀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살짝 죽을 때 그때 아마 입질을 괜찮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은 또 물때가 또 들물때 맞춰서 왔더니 조류가 좀 너무 세서 좀 낚시하기는 좀 상당히 힘들었지만, 그래도 어, 그때 썰물 때 좀 맞춰서 오시면 어, 붕장어 안 하고 손맛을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도 뭐 가, 좀 같이 온 아우들이 좀 한두 수씩 했고, 저도 좀 우럭을 <laughs> 크진 않지만 <laughs> 어쨌든 바닷가 와서 얼굴 이렇게 보고 가니까 좀 상당히 기분 좋고 아주 즐겁게 낚시했던 것 같습니다. 자, 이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시아프로티비 지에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니가, 니가, 니가 그, 반대로 거꾸로 해야지.